레드돌이에요. 레드돌이 이거 분촉했던 건데 한쪽, 한쪽은 분촉해서 이렇게 탄저가 안 났었고요. 요 오른쪽 여기 다, 음, 다 고사된 데는 음, 탄저가 왔던 거예요. 그래도 많이 살아 있었는데 올해 폭염에 이렇게 됐네요. 음, 뿌리 좀, 뿌리가 이렇게 왕성하게 잘, 음, 활착을 했었네요. 이거를 이제 오른쪽 거를 정리해주고 잘 살아있는 왼쪽 거를 이제 다시, 음, 바크로 분갈이 해주려고요. 분갈이하는 과정을 제가, 어, 카메라 저기, 음, 거치대가 다 <laughs> 망가져가지고 제가 사용을 못하고 있어요. 그냥 이렇게 가정 빼고 분갈이 후 모습을 올려보겠습니다. 이렇게 한쪽은 이렇게 떼어냈고요. 요거를, 아우, 뿌리가 이렇게, 음, 많이 긴데 지금 이렇게 새 신화를 여기저기 많이 올리고 있어요. 음, 근데 이거 뿌리를 다 그대로 심으면 새 뿌리가 또 활착을 덜 할 것 같아서 이거를 그냥 반 정도 이렇게 잘라주고 심어야겠어요. 아, 근데 신화들이 잘 자랄 수 있으려나 모르겠네요. 제가 이거를 바크로만 심으려고 했는데 신화들도 새로 많이 올리고 해서 뿌리도 반 이렇게 정리를 해줬어요. 그래서 수태를 좀 이렇게 감싸주고 음, 바크, 바크를 이렇게 반 넣었습니다. 화분 안에. 화분을 그냥 깨끗이 정리를 안 했어요. <laughs> 음, 뭐 심었던 데다 그냥 심어주려고요. 이렇게 깨끗이 닦진 않았는데, 음, 여기다가 이제 바크로 옆에 다 채워줄 거예요. 전에는 바크로만 심어 있었는데, 음, 이렇게 수태를 좀 감싸주면 물마름이 조금, 음, 느리게 진행돼서 난초가 신화를 잘 마저, 마저 잘 키울 수 있을 것 같네요. 이렇게 심어줬습니다. 이쪽, 이쪽을 좀 바짝 붙였어야 하는데 이쪽이 후진촉이고 이쪽이 전진촉이네요. 아, 신화 나오는 게 이 뒤쪽에도 있어갖고 제가 막 이렇게 누르다가 신화 나오는 거 이렇게 부러뜨렸네요. 두 개를. 요거 하나는 또 여기 요 앞에서 나왔던 게 아, 잘못 건드려서 <laughs> 부러졌고요. 이게 탄저가 왔던 데서 다 정리하고 요거 남아서 이렇게 그냥 심어줬습니다. 또 약간 탄저가 왔었는데 전에 음, 약품 처리하고 더 번지진 않는데 요거를 그냥 잘라 버려야 될 것 같아요. 아싸리 아, 그냥 놔둘까요? 좀 깊이 심었어요. 이걸 가위로 요걸 그냥 잘라내야 될 것 같아요. 깨끗하게 이렇게 그냥 잘라줬습니다. 여기도 조금씩 있긴 있는데 음, 전에 왔던 거고요. 다 살균 처리돼서 괜찮을 거예요.
그리고 요거, 아, 이거는 원종 카틀레야 카나미아나 봄세루리아 아주레스키예요. 대품을 구입해서 키웠던 건데 어, 탄저 같은 병이 왔어갖고 탄저인지 막 지도 모양이 있더라고요, 잎에. 그래서 잎들을 다 잘라줬더니 또 벌브도 다 말라서 <laughs> 그냥 이렇게 되더라고요. 이게 분촉한 건데 전진촉인데 후진촉은 그냥 버렸고요. 키우다가 안 돼서. 요거는 요새 이렇게 또 초록초록했던 게 이렇게 갑자기 말라붙었어요. 그냥 요만큼 잘라 버려야 될 것 같아요. 적심해서. 이 앞부분만 새촉만 이제 키우려고요. 이게, 음, 성숙이 되려면 이렇게 커야 되는데 음, 아직도 이렇게 작네요. 일 년, 이 년 된 것 같은데 이렇게 된 지가. 그래도 신환을 이렇게 올려주는데 금방 크질 않네요. 보니까 이렇게 뿌리가 없어가지고 뿌리, 있는 뿌리 다 잘라냈습니다. 좋지 않아서요. 이게 자꾸 이런 걸로 지지를 해놨었는데 그래도 자꾸 뿌리가 없으니까 흔들림이 심해서 이게 몸살을 계속 받았던 것 같아요. 음, 이렇게 뿌리가 없어서 수태하고 이제 바크를 섞어서 심었던 것 같은데 제가 요번에는 이렇게 수태로 감싸서 그냥 뿌리를 새촉을 올리면서 이제 뿌리를 내려야겠습니다. 이제 걸리적거리고 큰 게 없으니까 이제 걸리적거리는 것들이 <laughs> 없으니까 이제 얘가 그래도 안정감이 들어서 잘 살 것 같아요. 고만고만해서. 화분도 이제 작은 거에다가 이렇게 큰 데다 심었던 걸 작은 거에다 심어주려고요. 이렇게 심어졌습니다. 뿌리가 하나도 없어서 지지대를 꽂아줘야겠어요.
막실라니. 이 막실라니아도 음, 하엽 정리를 하고, 요새 하엽이 지는 시기인가 봐요. 묵은 벌브에 있는 잎들이 이렇게 누렇게 되어가네요. 음, 그리고 이제 이거 뿌리가 너무 이렇게 꽉 차가지고 화분에서 안 빠져갖고 이거 풀분을 가위로 이렇게 뜯어냈어요. 이거를 이제 통은 조금 큰 데다가 옮겨서 심어, 심어 주려고요. 음, 수태를 조금 덧대어 가지고 심어 보겠습니다. 아, 이거를 아, 수태로 심어, 심어줘야 하는데 이렇게 뜯어보니까 너무 이, 이 뿌리가 너무 단단해 갖고 아주 돌덩어리 같아요. 속으로 꽉 차서. 그래서 이제 뿌리를 어느 정도 너무 이거 다 필요 없는 것 같아서 싱싱하지도 않고 뿌리가, 그래서 이렇게 잘라봤어요. 밑에를 사방으로 이러네요. 그리고 새 뿌리는 위에서 이렇게 나오더라고요. 그래서 뿌리를 좀 가감하게 정리해서 이 토분에다가 다시 심어줘야 될 것 같아요. 아니, 이거 풀분에 있던 건데 이 토분에다가 지금 막 이렇게 초록초록한 거 이런 건 다 새로 나온 신화들이네요. 신의, 신화들이 벌브가 이제 아직 생기질 않았어요. 이렇게 지금 이렇게 신화를 키우는데 음, 이렇게 뿌리를 많이 잘라도 될지는 모르겠네요. 이렇게, 이렇게 가감하게 정리를 해줬어요. 다 뿌리가 이렇게 말라붙고 음, 좋지 않은 것 같아서 다 뜯어내고 이렇게 뿌리를 간단하게 아주 정리를 해줬습니다.
그리고 이렇게 수태로 감싸서 음, 토분에 심어 보려고요. 이렇게. 어, 이거는 어, 카틀레야 비엘씨 엔젤이에요. 제가 봄에 분촉을 했던 건데 봄엔가 겨울엔가 <laughs> 생각은 잘 안 나는데 이렇게 분촉을 했던 거예요. 음, 이게 화분이, 화분을 이렇게 넘쳐서 분촉을 한 건데, 음, 분촉한 지가 오래됐어요. 그리고 이제 신화들도 이렇게 앞에서 키웠고 또 요 옆에서도 이렇게 나오고 있는데 지금 신화가, 신화가 자라는 단계인데, 음, 그래도 이제 지금 가을철에 또 왕성하게 자라는 계절인 것 같아요. 그래서 따로 이걸 분리를 해서 키워야 돼, 키우려고 제가 이제 분갈이도 해야겠습니다. 이렇게 바크로 심어주려고요. 뽑아, 뽑아봤더니 이런, 이런 모습이에요. 이런, 그래도 중간 걸로 심었었는데 요번에, 요번에 또 이제 아주 굵은 건 아니고요. 중간, 음, 중간 바크로 심으려고 합니다. 얘는 굵은 바크 전에 굵은 걸로 심었던 것 같은데 모르겠네요. 지금 그렇게 굵게 보이지 않네요. 어, 제가 이렇게 결대로 이렇게 나눠 분리를 했습니다. 뿌리 상태는 그래도 양호한 것 같아요. 뜯다가 막 찢어지기도 했고요. 이런 데는 음, 새로 나온 뿌리 같아요.
뿌리는 그래도 음, 괜찮은 것 같아서 그냥 이대로 심어보려고요. 정리를 안 하고요. 그냥 심어봐야겠습니다. 음, 신화도 올리고 해서 뿌리 정리는 안 하겠습니다. <laughs>